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루하다는 듯이 TV를 보고 있는 한 여자. 졸음이 쏟아지는지 하품을 하기 시작합니다. TV를 끄기 위해 리모컨을 찾다가 일어서는데 TV가 갑자기 꺼집니다. 다시 의자에 앉는 여자. 이번에는 TV가 켜지는데요. 일어나니 또 꺼집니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팔을 움직이니 채널이 변경됩니다.
Degrees Celsius.
위, 아래, 위, 위, 아래. 발차기도 신나게 해보는데요. 왼, 오, 왼, 오. 발끝춤까지 시전해봅니다. 그러다 볼륨이 너무 커져버리는데요. 귀를 막고 움직이는 여자. 어기적 어기적 걸어갑니다. 부엌에 도착해서 귀를 떼니 볼륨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팔을 움직여 채널을 변경하고
Sunday
up, down. 11번, 7번, 33번, 7번, 1번. 그런데 팔을 움직여봐도 반응이 없습니다. 그때 세탁이 완료되었다는 알림음이 들려옵니다. 세탁물을 꺼내는데 그 안에서 나온 건 리모컨이었네요. 세탁기 안에서 신나게 눌러대고 있었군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긴장된 표정으로 앉아있는 남자. 소개팅 자리에 나와 있는 듯합니다. 주머니 안에서 어떤 약통을 꺼냅니다. 이상한 웃음소리에 뒤를 돌아보는데요. 즐거운 커플로 보이네요.
약통을 열어 알약 하나를 입에 털어넣습니다. 긴장이 되었는지 약 한 움큼을 다 먹어버리는데요. 물을 마시며 뒤를 돌아보는데 이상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남자 한 명과 여자 3명? 남자의 얼굴이 변해버립니다. 이상하다 싶어 약통의 뒷면을 보는데 한 번에 한 알만 먹으라고 적혀 있습니다. 게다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때 눈앞에 앉아있는 어여쁜 여자. 소개팅의 상대방이 도착했네요. 남자는 미소를 참지 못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메뉴판을 보는데요. 이상한 웃음소리가 나옵니다. 남자도 모르게 웃음이 마구 튀어나오는데요. 여자의 표정이 저 새끼 뭐지? 라는 듯합니다. 웃음소리가 계속 나옵니다. 저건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이번에는 손이 제멋대로 움직입니다. 노래에 맞춰 경련하는 손. 슬랩스틱 코미디인가요? 웨이터가 화가 났네요. 그리고 무언가를 보여주는데 춤추기. 댄스. 갑자기 미친 듯이 춤을 추는 남자. 아니, 춤 사이가 왜 저래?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그리고 여자 발밑으로 굴러가는 약통.
효자가 만족한 듯한 표정으로 쳐다봅니다. 그리고 신나게 다시 댄스 타임. 약을 복용할 땐 주의사항을 꼭 읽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